인생에서 조미료를 빼라. 축서사 무여 큰스님, 새해에는 더욱 건강하고 하는 일이 잘 되고 소원하는 바가 성취가 되도록 다 노력하고 애를 쓰시오. 좀 열심히 살아야 돼요. 무슨 일을 하든 열심히 살면 사는 것만큼 인생에 값어치가 있지요. 그래서 노력하는 것만큼 값어치가 있다. 어쨌든 좀 노력해서 참으로 값진 그런 인생이 되도록 하시오. 사람이, 수많은 사람이 살지만 나름대로 각자 차이가 있게 다르게 그렇게 사는데 어떻게 사느냐에 따라서 아주 잘 사는 분이 있는가 하면 못 사는 분이 있고, 남에게 존경을 받고 공양의 대상이 되는 분이 있는가 하면 부끄럽고 괴로워서 가실 때도 눈을 못 감고 가시는 그런 분도 있어요. 같은 삶이지만 천차만별이라. 그런가 하면 하늘과 땅이다 할 정도로 굉장한 그런 차이가 날 수도 있고요. 하여튼 좀 잘 살아야 돼요. 잘 사는 방법 중에 부처님의 좋은 말씀이 큰 힘이 되고 좀 보탬이 돼서 아주 바르게 살고 정말 잘 살고 후회 없는 인생이 될 수 있도록. 해인사 큰 스님이 돌아가셨다는 뉴스 들었지? 그 스님은 키가 아주 작달막해 일 미터 육십이 안 될 거야. 오십 얼마쯤 될 거야. 적은 키지 몸도 아주 약하고. 그런데도 조계종의 얼굴이라고 할 수가 있는 종정까지 될 수가 있었던 것은 그만큼 노력하고 애를 썼기 때문이래요. 그분은 아주 일생 동안은 아니겠지만 어쨌든 그 장좌불와를 했어요. 등을 방바닥에를 닿게 해서 자지를 않았어요. 자도 꼭 앉아서 자. 늘 앉아있는 모습이지 밤새도록 앉아서 공부하다가 자다가 공부하다가 자다가 평생을 보낸 분이라. 장좌불와는 장좌불와나 용맹정진은 하루만 해도 어떤 분은 코피가 터지는 분이 있어. 하루만 해도. 일주일씩 보통 하는데 일주일씩 하면 막 코피가 터지고 아주 괴로워 가지고 몸부림치듯이 아주 괴로워하는 그런 분도 있어요. 그만큼 힘든다는 거래요. 하루 종일 일을 하고 시달리다가 저녁에 침대 위에 올라가서 두 다리 뻗고 누워 있으면 그렇게 편하지 시원하고. 그런데 그러지를 않고 앉아있는 기라. 앉아서 피로도 풀고 괴로운 마음도 풀고 계속 수행하는 그 자세라. 참선하는 그 자세라. 그것이 일생 동안 계속이 된 분이라. 몸이 약하기 때문에 졸기는 많이 졸아요. 안 졸 수 없고. 졸더라도 밤새도록 남들은 뜨뜻한 방에 두터운 이부자리 깔고 코를 들들 골면서 편히 자는데 앉아있는 기라. 앉아있으면 방안이 웬만큼 더워도 앉아있는 분한테는 차게 느껴져요. 종정 스님께서 저 해인사 뒤에 토굴에 있을 때 전에 보면 문도 제대로 달리지 않은 그런 토굴이래. 그야말로 토담으로 지은 집 같아요.
형편없는 그런 집이지 그런 집에서 사시대요. 저 지리산에 가면 청매스님 옛날 큰 스님인데 토굴터라고 있어요. 거기에다가 백 년쯤 방치됐던 토굴터인데 거기다 올라가서 텐트를 치고 산 적 있어. 텐트 안은 여름에는 너무 덥고 어떨 때는 한 사십 도 이상 올라가더라. 그런가 하면 겨울에는 물이 얼어. 공양도 보면 밥을 했는지 생쌀 같아요. 그런 밥을 드시면서 산 분이래요. 어쨌든 좀 지독하다 싶을 정도로 아주 사람이 참 작달막한 분이지만 좀 깡말라요. 그런 분이지만 그 기계는 훤칠했어요. 사는 거 보면 대단하다 싶을 정도로요. 그런가 하면 하루 한 끼를 들어요. 한 끼를. 세 끼 들다가 한 끼쯤 들어봐요. 앉으나 서나 밥 생각이지. 한 끼도 많이 드시나 그렇게 많이 안 들지. 잘 드나 잘 드는 것도 아니지. 그야말로 나물밥 나물죽이지. 음식을 하루 한 끼씩 들고 공부하신 분이래요. 밥 먹는 거 그래 먹으면 잘 자시다가 그래 먹으면 며칠만 먹으면 헐떡거려요. 그거 먹고 어떻게 사나 할 정도로. 즉 그렇게 자신을 절제해 가면서 좀 부족하게 모자라게 비난하게 춥고 배고프게 그래 살면서도 공부는 가장 애쓴 분 중에 한 분이래요. 어쩌면 수행자의 표본이지. 그렇게 열심히 살았기 때문에 사실은 그만큼 훌륭하고 존경받는 인물이 돼서 조계종의 얼굴이 되셨는데 그런 수행은 흔히 각고의 수행, 피를 토하는 수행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안 해보면 가치를 몰라요. 혜암 스님이나 성철 스님 잘 아시지? 많이 알려졌기 때문에. 그 분도 사는 거 보면 음식을 담식했거든. 담식, 간을 넣지 않은 소금기가 없는 음식을 밥하고 국, 소금기가 안 들어갔으니까 아무 맛도 없지. 그렇다고 뭐 조미료를 넣느냐. 조미료를 조금, 조미료는 기름에 들기름이나 참기름 그건 좀 쓰대요. 들기름이나 참기름에 살짝 데쳐 가지고 깨소금도 좀 쓰는 것 같고. 그래 가지고 찬이라고는 딱 네 종류인데 그건 아주 고정돼 있어요. 린징, 빨간 무 그거 한 네 쪽, 그것도 아주 얇게 썰어요. 그거하고 시금치, 콩나물 그리고 또 있던데. 어쨌든 네 종류라, 네 종류. 매일 꼭 같은 거. 아, 콩자 반 있더라. 보통 잘 자시다가 잘 안 자셔도 맛을 내는 여러 가지를 넣어 가지고 먹다가 그래 먹으면 맛 없어도 못 먹어요. 그걸 평생 드셨는기라, 즉 맛을 모르고 드셨는기라. 먹는 것도 그렇고 삶 자체가 어떤 기분을 낸다던가 재미를 낸다던가 흥미진진하게 이런 거하고는 거리가 먼 담을 쌓는 그런 삶을 살았는 기라. 아무 재미없게 산 셈이라.
음식의 맛을 낼려면 조미료가 들어가고 각종 맛내는 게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래야 음식이 맛이 나듯이 삶도, 술도 마시고 노래방에도 가고 어디 어울려서 왔다 갔다 하기도 하고 여행도 해야 사는 재미를 느낀다고 하잖아요. 그런 것을 전혀 안한 그런 담을 쌓은 삶, 즉 순수한 삶을 살았는 기라. 조미료도 예를 들어서 그거는 입을 사실은 속이는 거래요. 조미료 자체가 입을 속이는 거래요. 맛을 내는 것은 그 조미료 자체에 무슨 영양가가 있는 게 아니라 입을 속이는 것과 다름이 없어요. 그렇게 맛을 내서 먹게 하는데, 즉 조미료를 치듯이 그런 삶은 삶 자체가 즉 흥미를 내게 하고 기분을 내게 하는 것은 조미료를 넣는 거나 다름이 없는 거라. 즉 순수함에서 거리가 먼 그런 그 조작된 삶이라는 거라. 그래서 그런 것을 떠나 아주 순수하게 때묻지 않게 일체 조미료도 안 넣듯이 심지어 간도 안 치듯이 그래 먹으면 막 먹으면 아무 맛도 없어요. 그런데 꼭꼭 씹어 먹으면 진짜 맛이 나요. 꼭꼭 씹어 먹으면 음식에 참 맛이 나요. 조미료 넣어서 먹는 맛하고는 전혀 다른 그런 맛이 나요. 마음이 편해지면 행복이 뭔지 알아요. 편하지 못한 분은 절대 행복을 몰라요. 사는 재미를 몰라요. 어쨌든 마음을 좀 편안하게 하고, 그래야 즉 순수한 마음을 가져야 이런 저런 괴로운 생각, 온갖 번뇌망상, 자기를 치장하고 포장하려는 마음, 자기를 필요 이상으로 남에게 내세우려고 하는 마음, 그런 것이 없어져요. 그런 것이 없어지면 마음이 고요해져요. 고요해지면 마음이 편해져요. 편해져야 행복을 느껴요. 요새 사람들은 참선한다, 기도한다 하면서 잔뜩 분을 바르고 하는 격이래요. 잔뜩 포장을 하고 하는 격이래요. 그러니까 내면이 늘 불안하고 괴로운 기라. 그러니 기도나 참선이 될 리가 없어요. 중간에 기도나 참선하는 사람과 부처 사이가 거리는 그렇게 멀질 않는데 잔뜩 어두운 장막으로 가려져 있어. 그래서 해도 아무런 반응이 없을 정도로 이익을 느끼질 못해요. 그래서 수행하는 사람은 수행하는 사람이 아니래도 본래 자기로 돌아갈 줄 알아야 돼요. 본래 자기. 즉 화장을 안 하고 포장을 안 하고 원래 순수한 모습 그대로, 외형적인 것보다 내면적인 것도 그래요. 그것으로 본래 자기로 돌아가지 않으면 수행이 될 수가 없고 수행이 안 된다는 것은 아무런 재미나 행복을 못 느끼면서 산다는 길이에요. 그런 사람은 돈을 수십억 수백억 벌고 아무리 직책이 높고 주변의 환경이 마련된다고 해도 늘 불안하고 가시방석이래요. 즉 사는 재미를 못 느껴요. 그런 사람은 참선한다고 아무리 앉아 있어도 선이 안 돼요.
그냥 흉내낼 따름이래요. 그래서 수행자는 수행자 아니래도 아니래도 아주 그 순수하게 본 모습대로 살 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좀 잘 사시는 분, 참으로 성공하고 나름대로 내면을 좀 갖춘 분들은 가서 보면 되게 달라. 즉 그런 것이 드러나는 길이에요. 그것이 안 드러나고 포장되듯이 단청하듯이 그렇게 자기 관리가 되는 분은 그 사람은 남을 속이는 사람이고 불행한 사람이래요. 어쨌든 처사, 보살들은 좀 때묻지 않게 좀 순수하게 화장을 안 한 그런 살결처럼 조미료를 안 치는 그런 담식처럼 아주 순수하게 깨끗하게 사는 습을 들여요. 화장을 아주 안 할 순 없어요. 하더라도 좀 안 하는 것처럼 하고, 즉 자기를 너무 가리지 말라는 길에 숨기지 말고 있는 그대로 드러내는 순수하게 그래 살면 근본에 도달하기가 쉽고 삶 자체도 어쨌든 나름대로 평화롭게 행복을 느끼며 살 수가 있어요. 혜암 스님이나 성철 스님, 큰 스님들이 사는 모습이 바로 순수한 고 모습이래요. 아주 자기를 절제하는 모습, 그래서 늘 하심하고 겸허하고 양보하고 좀 청빈한, 그래서 안팎을 제대로 갖출 수가 있어야 돼요. 그런 것이 그렇게까지는 좀 되기가 어렵지만 어쨌든 그렇게 좀 삶 자체를 그런 식으로 안 살면 점점 때묻어가요. 점점 포장되듯이 포장이 돼 가요. 포장도 그냥 한 겹 포장이 아니라 몇 겹 정도로 포장되듯이 자기를 포장해 가면서 살아가는 것이 현대인이래요. 어쨌든 그것이 포장을 벗기듯이 완전히 좀 적나라하게 그래 살지 않으면 삶의 값어치가 없어요. 수행이란 도를 닦는다, 수행을 한다, 참선을 한다, 기도를 한다, 그 본뜻을 알아야 돼요. 본뜻을 알고 어떻게 하는 것이 참으로 수행하는 길이란 것을 아셔야 돼요. 그래야 설사 안 하더라도 안 하더라도 쉽게 접근이 돼요. 수행이나 행복이나 아름다움이 어디에 있는지를 알아야 돼요. 요새 사람들은 생각이 조금 잘못된 사람도 있는 것 같아요. 어쨌든 어떤 것이 수행인지 그거를 잘 알아서 그렇게 해서 어쨌든 사는 행복을 느끼고 보람을 느끼세요. 일에 오더라도 올 때뿐만 아니라 집에서 사시더라도 아주 알뜰하게 살아요. 일을 하더라도 무슨 건성으로 하는 분이 있지, 책을 보더라도 그냥 형식적이고 그러면 아는 게 별로 안 생겨요. 일이 또 돼 가질 않고요. 자기를 좀 짬질게 짬질게 책을 읽었다 하면 기억이 될 정도로, 일을 했다 하면 알맹이가 있도록, 장사를 상업하는 분 장사했다 하면 이윤이 나도록. 요새 그 뭐 기업체가 있다고 하대요.
이윤이 남지도 않는데 팔 수밖에 없는 그런 기업체도 있는가 보대요. 인생을 그래 살아선 안 돼요. 인생은 아주 경제적으로 살아야 돼요. 반드시 이익이 있도록 살아야 짬질게 사는 거래요.